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밥 먹는 홍아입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보내셨나요? 또 편안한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 자, 오늘은요, 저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주말! 야! 자, 오늘 주말 먹방인데요. 아, 오늘 먹을 음식은요, 기프티콘 특집입니다. 기프티콘 특집 제일 탄. 오늘 먹을 음식은요, 바로 뿌링클 치킨입니다. 뿌링클 치킨, bhc 뿌링클 치킨. 자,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제가 비빔면 특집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또 기프티콘 특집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작년 제 생일날 기프티콘을 많이 받았었어요. 근데 그게 다 지금 소화가 안 돼갖고 아직 몇 개 남았거든요. 그거를 제가 이제 날짜가 지나갖고 이제 연장을 시켜놨는데, 그 연장을 시켜놓은 날짜도 이제 며칠 안 남아갖고 급하게 지금 빨리빨리 찍어야 돼서 부득이 비빔면 특집 잠깐 미루고 기프티콘 특집을 먼저 진행을 할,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비빔면 특집을 사랑해주시고 기다려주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리인 것 같아요, 다리. 음. 몰라 그랬어요. 제 입맛에는 맛있는데 좀 너무 짜요. 그럼 이번에는 뿌링클 소스라는 걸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뿌링클 소스 듬뿍 찍어갖고 뿌링클 소스 찍은 다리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번엔 치즈볼. 치즈볼도 그냥 한번 먹어볼까요?
제가 보통은 젓가락으로 먹는데 오늘은 손으로 먹잖아요. 제가 젓가락으로 먹으니까 어떤 분들은 젓가락으로만 저렇게 먹는 게 신기하다는 분도 계셨고, 어떤 분들은 치킨을 보통 손으로 먹는데 젓가락으로 먹으니까 꼭 맛없, 맛없는 거 먹는 것처럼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손으로 먹되 손에 안 묻히려고 장갑을 꼈어요. 자, 마지막 치킨. 마지막 치즈볼. 아주 이 뿌링클 소스에다가 범벅을 해서 먹어야 되겠다. 자, 맛있게 먹었으니까 오랜만에 입가심 해야 되겠죠? 스프라이트! 크, 진짜 제가 방송 찍으면서 이 탄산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네요. 근데 이거는 너무 짜서 이게 없이는 못 먹을 것 같아서 준비했어요.
스프라이트. 잘 먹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홍아는 오늘도 아주 깨끗하게 먹었습니다. 깨끗! 맛있었어요. 이야. 자, 오늘은요, 어, 기프티콘 특집 제 일 탄 한번 꾸며봤는데요. 제가 <laughs> 씨에프에서만 보던 전전시 비에이치씨에서 나온 뿌링클 치킨을 드디어 먹어봤네요. 아, 일단은 그 메이저 치킨을 먹어봤다는 거에 아주 감격스럽고요. 선물해준 친구야, 고마워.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영상 보시면서 든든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홍아는 많은 거 바라지 않죠? 딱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홍아님만 물러가고요. 다음번에 아마 오늘 저녁에 찍, 찍을 거예요, 또. <laughs> 어쨌든 다음 시간에 기프티콘 특집 제이 탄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나중에 또 뵐게요. 여러분들 안녕.